얼마까지 만들 수 있는데? 한 20만 원씩 만들고 있나 본데.
빳빳한 책들인데 이런 거 팔면 쏠쏠해.
내 목숨과도 같다. 마지막 자존심이다. 기혼 남성들이 말하는 이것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남편들의 비상금입니다. 아내의 눈을 피해 숨기기 위한 상상을 초월하는 남편들만의 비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또 이 비상금에 얽힌 부부간의 속내는 또 무엇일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뜻밖의 긴급한 사태에 쓰기 위해 마련된 돈, 비상금.
진짜 주부들도 비자금 하나 만들어놔요.
100단이 넘어야 비상금.
컴퓨터가 8만 원 물어줘야 됐다고? 근데 갑자기 8만 원 어디서 착 튀어나온 거야.
7천? 6, 7천?
남편과 아내의 영원한 전쟁, 비상금. 그들의 쫓고 쫓기는 치열한 공방전을 리얼스토리 묘에서 전격 공개한다. 비상금에 관한 남편과 아내의 생각엔 어떤 차이가 있을까?
그러니까 주부들은 비상금이라는 개념보다는 비자금이지.
비자금. 네. 정말 돈이 금방 있다가 그 다음날 없어요. 그러면 정말 난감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야. 내가 그걸 겪어보니까. 근데 진짜 주부들도 비자금 하나 만들어놔야 돼.
내가 볼 때는 남자들이 비상금을 만드는 이유는 딱 두 가지야. 하나는 우리도 양주 먹고 여자 끼고 술 먹을 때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때 한 번이랑 하나는 내 와이프랑 내 가족들 감동시키기 위해서. 둘 중에 하나는 꼭 분명히 있을 거야.
그렇게 해서 모으는 거지. 내가 뭐 따로 나를 취미활동 같은 거 뭐 내가 몰래 밖에 나가서 유흥생활하고 이런 걸로 모으는 거는 아니지만, 이렇게 아이들 어디 이렇게 보내고 싶거나, 아이들한테 뭐 이렇게 목돈으로 들어갈 일이 생길 때, 그럴 때는 비상금 모아놓지, 그런 건 있지.
신랑들도 그 마음이야.
그래.
아, 신랑도 그 마음.
뭐야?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해, 남자들.
조금씩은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집에 있는 것도 아니고.
비상금은 있어야 된다고 봐.
그렇다면 남편의 비상금 얼마까지 용납할 수 있을까? 이만큼? 아니면 이만큼?
아, 근데 비상금의 단위를 얼마 정도까지 봐야 되는 거야?
뭐 10만 원 선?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그러니까 그 정도.
무슨 그게 비상금이냐.
비상시에 쓰는 금액이니까 비상금이지.
1년 내내 열심히 모아서 돈백 만들어 놓은 거.
그건 비자금.
그건 적금이지.
그건 비자금. 적금 개돈 단 거지 그거는.
비자금이지.
그런 거야?
월급쟁이들이 그렇게 모으기도 힘들어요.
비상금 최하 한 100 이상.
그러니까 나도 비상금이란 거는 진짜
100단위 넘어야 비상금 같은데. 5만 원, 10만 원 같은 경우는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잖냐.
그러니까 100단위 미만은 비상금이라는 생각은 안 하고.
그런 비상금이 아니라.
100단위 있어야지 술 먹고 2천 나오고.
아내분이 모르는 내가 쓸 수 있는 비자금, 비상금.
7천? 7천?
야, 진짜 넌 제대로 된 비상금이네. 그게 비상금이지.
괜찮다. 친하게 지내는데.
그러니까. 극친해지자.
몰라.
몰라.
비상금을 가장 잘 숨기는 장소는?
옷 같은 데다가 참 잘 숨기는 것 같아. 남자들이 되게 그런 거 보면 단순해.
뒤지는 맛으로.
그러니까 철진한 옷을 <clears throat> 철진한 옷 딱 봐봐봐. 주머니 같은 데 보면 돈이 참 꼬기작꼬기작 참 많아.
차에 숨기는 것 같아. 집에는
그래, 차에 숨기는 것 같아.
왜냐면 우리 신랑은 건망증 있잖아요. 깜빡깜빡하고 이러니까 아무데나 막 옷도 막 그냥 막 넣어놓고 잊어버리는 스타일이라서 꼼꼼하게 체크를 못해.
잊어버리고 나서는 이제 집에는 안 지키고 사무실 안 지키는 것 같아. 사무실 안 지켜보니까 와이프가.
집이야 와이프가 구석구석 모르는 데가 어디 있겠냐.
그치, 더 잘 알죠 남자보다.
그래.
가끔 세탁소 보낼 때 옷까지 다 씻을 텐데.
그러니까 심야칼장이 최고라니까.
절대 들키고 싶지 않은 비상금. 때로는 웃지 못할 사건까지 발생하는데 이제는 각종 비상금 숨기기 용품까지 등장. 남편들의 비상금 숨기기를 돕고 있다. 또 하나 계좌 추적이 불가능한 일명 스텔스 통장. 불안하다는 남편들을 위해 공개한다.
정성을 다하는 차수정입니다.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인터넷 뱅킹 공인인증서로 계좌 조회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아, 계좌 감추기 말씀이세요?
네.
네, 고객님께서 인터넷 뱅킹 로그인 하시고 거래할 경우 계좌번호랑 거래 내역 조회뿐만 아니라 이체까지 제한되는 계좌 감추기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용하면 거기다 비상금을 넣어놔도 가족이어도 공인인증서로 조회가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안 보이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냄새나는 구두 밑창은 가라! 이제 비상금 숨기기에도 기술이 필요하다. 궁금증 하나, 남편들은 어떻게 비상금을 모으는 걸까?
모으는 것 같아. 돈 벌어 어디서.
밤에 어디 대리운전 하시나.
그게 아니라 무슨 바 같은 데 가서.
누구 말대로 투잡하는 거 아닌가 몰라. 우리 신랑 지방에 앉아서.
집에서 이렇게 살림살이 중에 몇 번 안 쓴 거 되게 많거든. 특히 애기들 같은 거. 저희 마을의 끝에가 책장인데 이걸 책을 읽어주라는데 읽어주지 못할 뿐더러 점점 연령대는 높아져가고 책은 열면은 좀 빳빳한 책들인데 이런 거 팔면 쏠쏠해. 중고로 팔면은 옷 같은 것도 라벨도 있어, 택도 있어.
그렇다면 숨겨놓은 비상금이 있냐는 아내의 문자에 남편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 리얼스토리 묘가 깜짝 실험을 준비했다.
아니, 비상금 꼽을 친구 있어?
아니, 없어.
꼽을 친구 있잖아.
있는 게 아니고 그거는 컴퓨터 값 8만 원 물어줘야 되는 건데.
컴퓨터가 8만 원 물어줘야 됐다고? 근데 갑자기 8만 원 어디서 툭 튀어나온 거야.
아니, 뭐, 저기 상품권.
어.
좀 받아가지고 안 줘서 거려, 이거.
어머, 나는 그거 아무 생각 없이 물어봤는데 그 8만 원 어디서 툭 튀어나왔네. 어, 서프라이즈, 어. 그래? 그러면은 또 다음에 비상금 갖고 내 거 뭐 사올 거야?
비상금이 아니고 지금 돈이 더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응. 돈이 더 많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요.
어디에?
그 침대 부러져가지고
뭐가 부러져? 침대가 부러졌다고?
침대가 왜?
그걸 몸무게 좀 빼지. <laughs> 근데 남의 침대 왜 부러뜨렸어, 숙소를. 아, 나 진짜. 아, 그런 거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비상금을 알아서 해. 끊어. 오히려 더 엄살 떨면서 돈이 필요하다고 그러는데. <laughs> 미치겠다, 진짜.
얼마나?
없어, 지금.
지금은 없어? 아, 빨리 얘기해봐. 있어, 없어?
그냥 그러면 당연히 아르바이트 하면은 당연히 만들지, 그러면.
어. 그래?
나한테 용돈을 주냐.
얼마 정도? 만들면은 얼마까지 만들 수 있는데?
오, 브라보.
상황에 따라서 틀리지.
그러니까 얼마 정도 만들 수 있는데. 한 20만 원 되겠네, 그러면?
오, 와.
그치?
20만 원씩 하다 없으면 내가 너한테 돈 달라 그래.
어, 그래. 한 20만 원씩 만들고 있나 본데.
자, 뭐라고 할게요? 잠깐만요.
여보, 비상금이 없어. 저번에 10만 원 반띵했잖아. <laughs>
있어도 없고 알고도 모른 척한다는 비상금. 2010년에도 남편과 아내의 전쟁은 계속된다. 비상금 꼭 숨겨야만 한다면 남편들이요, 비상금도 분산 투자하자.